안녕, 송이에요. 오늘은 여자분들 간단한 c컬 드라이 하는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요즘 중단발 레이어드 다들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드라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가발은 누군가가 난도질을 해놔서 대충 길이만 맞춰서 자른 거라 그냥 느낌만 봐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여자분들 집에 이런 그루프 하나쯤은 있으실 거예요. 이런 걸로도 충분히 c컬 만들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모발 끝부분 그루프에 잘 감싸서 둘둘둘둘 완전히 끝까지 다 말아주세요. 드라이 바람을 생각보다 오래 주셔야 금방 풀리지 않아요. 이때 항상 화상 조심하세요. 드라이 바람도 생각보다 많이 뜨거워요. 지금 엄청 오래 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루프 앞뒤 옆에 통과할 수 있게 옷 사방에서 열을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조금 놔두면서 열을 식혀주시고 지금 이렇게 돌돌돌 내리면서 풀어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야 끝부분까지 제대로 윤기가 나요. 금방 살짝 풀리니까 일부러 손으로 피지 마세요. 이렇게 파팅할 때 굳이 이렇게 조금 조금 나눠서 하실 필요 없고 왕섹션 떠서 후다닥 말아주시면은 금방 빨리 끝나요. 이런 식으로 전체 머리를 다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드라이 열 쐬주고 나서 손으로 이렇게 쥐고 있는 방법도 열을 가두면서 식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이 방법은 우리 엄마들이나 할머니들 그루프 마실 때도 쓰면 좋아요. 그리고 옆머리는 레이어드 컷을 하면 얼굴 쪽으로 갈수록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파팅을 대각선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루프도 물론 대각선으로 들어가야 하고요.
이제 앞머리까지 드라이를 다 마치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럴 때 손으로 그냥 빗질 슥슥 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루프로 드라이 했을 때 바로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어느 부분이 덜 된 것 같으면 그 부분만 다시 파팅해서 한 번 더 열을 오래 주시면 완벽해져요. 이번에는 반대쪽 머리에 매직기 드라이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매직기도 마찬가지로 왕 섹션 나눠서 후다닥 끝내주세요. 매직기를 살짝 꺾어서 쓱 훑으면 돼요. 천천히 보면 제 손목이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머리카락 끝으로 갈수록 매직기를 더 꺾어주시면 안 돼요. 처음 꺾은 그 상태에서 그대로 빼주셔야 끝부분이 동그래지지 않습니다. 매직기는 빼자마자 손으로 한번 쓱 빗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위로 갈수록 점점 머리카락 각도를 높이 들어주세요. 고데기로 할 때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섹션 나누시고 그 방향 그대로 드라이 해주시면 됩니다. 드라이 다 했어요. 이제 양쪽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볼게요. 화면으로 보시면 왼쪽이 그루프로 한 드라이고 오른쪽이 매직기로 한 드라이예요. 확실히 아까 그루프로 한 부분은 시간 지나니까 금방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루프로 한 부분보다 매직기로 한 부분이 더 결정리가 되기 때문에 깔끔해 보일 수밖에 없겠죠? 지금 화면에서 왼쪽이 매직기, 오른쪽이 그루프예요. 확실히 그루프 한쪽이 끝부분이 더 많이 날리는 것 같아요. 이런 차이 잘 보시고 집에 그루프밖에 없을 때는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매직기도 있으시다면 매직기로 드라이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도 드라이한 결과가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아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드라이 하시고 모두 모두 예뻐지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